자, 안녕하세요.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 메뉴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엑셀 이천십육에서 자, 이 셀 편집을 하는 중에, 그러니까 이제 이 표에 입력된 내용을 편집하는 중에 이 입력하고 있는 내용을 그냥 취소하는 방법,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입력된 내용을 다른 걸로 변경을 하, 하려고 하다가 그냥 취소하는 방법, 입력하지 않고 취소하는 방법, 그리고 만약 입력을 했다고 하면, 다른 내용으로 입력을 했다고 하면 그 내용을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의외로 처음 엑셀을 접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건 정말 기초적인 거라서 뭐 아는 분들은 그냥 이 강좌는 패스를 하시면 되고, 엑셀을 거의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자, 이 처음에 이 셀을 이렇게 이동하는 건 잘 아시는데, 자, 이 셀을 수정하는 방법, 자, 입력되어 있는 내용을 수정하는 방법, 여기서 이 여행 내용을 뭐 독일 맥주집에서 맥, 맥주 마시기, 자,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하려고 하다가 취소를 하시는 방법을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입력을 하지 않고 취소를 하려면 어떤 버튼을 눌러야 될까요? 여기서 자, 그렇지. 이에스씨 버튼을 누르시면 이게 입력이 되지 않고 이게 취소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도 뭐 다른 내용으로 이렇게 수정을 하시려고 하다가 만약에 아, 난 이게 이렇게 입력을 하지 않겠다 하시면 그냥 키보드의 왼쪽 제일 위에 있는 이에스씨 버튼을 누르시면 입력이 되지 않고 입력이 취소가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잘못 입력을 했다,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입력을 해서 엔터를 눌러버렸다. 아, 근데 내가 잘못 입력해서 이전에 입력한 내용을 다시 불러오겠다 하시면 어떤 버튼을 눌러야 될까요? 자, 한글이나 워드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경우는 그렇죠, 이 컨트롤 Z 버튼을 누르시면 원래 입력되어 있는 값이 다시 살아나게 되죠. 그래서 자, 여기서 자, 이 에프 투 버튼을 누르셔도 이렇게 편집해서 이걸 수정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수정하다가 아, 나는 이걸 다 취소하겠다 이렇게 입력하지 않고 그러면 이에스씨 버튼을 누르시고 그리고 나는 자, 이런 식으로 이걸 수정을 했다. 근데 아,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고 싶다 하시면 컨트롤 Z 버튼을 누르시면 원래대로 돌아간다는 거. 자, 이 부분. 그래서 엑셀에서 입력을 취소하는 방법은 이에스씨 버튼, 그리고 자, 입력된 내용, 수정해서 입력한 내용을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는 방법은 컨트롤 Z를 누르시면 원래대로 되돌아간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엑셀에서 셀에 입력된 내용을 변경하다가 다시 취소하는 방법, 그리고 셀에 입력된 내용을 바꾸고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